어. 빨리
그냥 거기 끌고 있어.
예.
뻥.
어, 용 봐봐. 다시 한 번.
와.
저는 돈, 돈 쓰러 갑니다. <laughs> 전체 세트 가격 만 육천? 만 육천이면은 한 십육만 원? 우와! 총기 장식이 이, 이 용한테는 잘 안 보이는데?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 아, 이거 해야지, 이거 해야지. 어, 어, 세 보여, 세 보여. 오퍼레이터. 저, <laughs> 왜 이렇게 생겼어? 오.
빨리 올라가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하나 더.
아, 장전.
야, 까비.
오, 고곰
빨리 가나?
어! 어, 깜짝이야.
롱 하나, 롱 하나.
어.
오, 뭐야?
B롱 하나?
B long 하나 본 거 같아.
B. 여기에 스파이크 있거든요.
남았습니다.
뭐 할게요.
어, 아니네?
무결점 플레이.
B롱 딱 대.
Goma님이 씨앗 따져요.
나 이러고 있을 건데요.
Goma님 그거 그거만.
피닉스 불길? 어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?
A.
A들.
A.
아,
아, 좀만 버틸걸, 좀만 버틸걸. 아! <laughs> 저, 나 불길 상상도 못했다.
어. 빨리 빨리 와서 해줘야 돼요.
뭐야, 여긴데? 그냥 거기 끌고 있어.
예.
뻥.
어, 용 봐봐, 용 봐봐.
아, A, A예요. 아, 딱
어? 아, 또!
나,
불쌍해!
Z 있어요. 탕에 Z.
<laughs> 두 번째야.
이거 다 용스킨 쓰잖아요.
오퍼레이터 써볼 사람.
저요.
여기 버릴게요. 나 총 요청할게요.
못 죽어 산다.
상점은 뭐 이런 어떤 스킨이든 다 그렇던데요.
아, 나 여기 둘, 여기 둘, 여기 셋. 왜 이렇게 쉽게 준다고?
어.
어, 좋아. 어, 깜짝아. 필.
와, 깜짝아, 못 잡을 없어요.
날라리.
밑에 밑에 밑에. 스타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면 스파이크 먹고
나이스.
나이스.
예.
램프?
제가 램프 보는 중. 제가 잡을게요.
스파이크 줘, 스파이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가 스파이크구나.
무결점 플레이.
죄송해요.
공격팀 승리.
<laughs> 신스킨 유도 레전드.
너희
연만씩 되지 않나?
어!
뭐야? 청소 담당인가?
프렌즈다!
그거 늘어날걸요?
짜잔!
아마?
와, 어떡하지? 큰일 났네.
아닌가? 안 늘어나나?
짜잔!
왜 이십 일까지인지 몰랐지?
어? 오, 나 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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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래.
어, 프렌즈.
어, 어, 맞아, 프렌즈.
짜잔!
프렌즈 근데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안 했죠?
아, 볼래 볼래 볼래.
네. 아.
아, 안 살래.
에이, 레전드.
아, 왜?
에이. <laughs> 맞아.
아, 다 가는 것 봐.
어, 근데 황금, 황금 좀.